오후 예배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 축복합니다. 어떻게 식사 맛있게 하셨어요? <laughs> 네, 오랜만에 저도 김밥을 먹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오랜만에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더라고요. 어, 좀 모자랐는지도 모르겠습니다만은 나중에 또 댁에 가셔서 어, 명절이니까 맛있는 거 드십시오. <laughs> 네. 어, 그래도 또 어, 많은 우리 성도님들 이제 또 다시 부모님을 찾아뵈러 또 떠나고 그런데 우리 또 예배 후에 가시는 분도 계실 텐데 오고 가는 길 안전하게, 그리고 정말 계속해서 우리가 기도하는 대로 어, 감사와 은혜가 넘치고 가족 간의 그 화목한 그런 명절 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은 뭐 이제 어떠어떠 해야 된다, 여러 가지로 우리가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그런 표현들 중에 가장 우선시되는 어, 표현, 뭐 사람들마다 조금 뭐 다르게 생각할지도 모르겠습니다만은 이 중요한 우선시되는 것을 꼽으라고 한다라고 하면은 저는 순종이라는 그런 어, 순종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순종의 삶. 그래서 어, 그리스도인의 삶 이꼬르 순종한, 순종의 삶, 그렇게 말씀하고 싶습니다. 어, 누구에게 순종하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거죠. 어떠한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말씀 앞에 우리가 겸손히 순종하는 것, 이것이 믿음의 사람들의 당연한 삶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그러면서 자신의 신앙의 수준에 맞게 순종하면 되는 것입니다. 자신의 신앙이 뭐 누구보다도 잘할 것이지 않습니까? 내 신앙이 어느 정도다. 예를 들어서 뭐 내 신앙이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이다. 그럼 그 수준에 맞게 순종하면 되는 것입니다. 또 내 신앙이 좀 성숙한 자라 싶으면은 또 그 수준에 맞게, 성숙한 수준에 맞게 순종하면 됩니다. 이제 저도 이제 어, 이 두 아이를 뭐 키우면서 아이들에게 이제 심부름을 시키죠. 여러 가지 심부름을 시킬 때 어, 심부름을 시킨다라는 것은 이 아이가 충분히 할 수 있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시키는 것입니다. 뭐 예를 들어서 아빠 대신에 운전 좀 해주라. <laughs> 미성년자고 면허증도 없습니다. 아, 시킬 수 없는 거, 할 수 없는 거 안 시킵니다. 엄마 대신에 뭐 김치찌개를 좀 맛있게 끓여봐라. 그래서 아직 못해요. 이런 거 할 수 없는 것은 시키지 않습니다. 그 나이에 맞게 충분히 할 수 있는 것을 시키는 것입니다. 왜 이런 말씀 드리느냐? 하나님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있다라고 하면은 그것은 무슨 뜻이겠습니까? 내가 그렇게 감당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감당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어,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때로는 어, 우리가 이제 좀 순종하기 버거운 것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것들을 요구하시는 것 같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 이건 내 수준에 맞는 거 아닌데요? 왜 이러십니까?가 아니라 어, 그렇죠. 하나님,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보시는군요. 나는 내 믿음이 내 신앙이 이 정도인 줄 알았는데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크게 보시는군요. 그러면은 아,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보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눈은 정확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보는 눈은 우리가 나를 보는, 내가 나를 보는 것보다 더 정확하기 때문에, 아, 하나님 그렇군요. 제 신앙이 이렇게 많이 자랐군요. 알겠습니다. 순종하겠습니다. 이런 자세가 우리에게 필요하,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처음부터 순종하는 것입니다. 어, 우리가 시간이 지날수록 이 순종하기 어렵다라는 것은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지 않습니까? 그래서 나무가 어릴 때 삐뚤어져 있으면은 뭐 버팀목이라도 돼서 바르게 자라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나무가 다 자란 나무, 삐뚤게 자란 나무를 어, 그 자, 자란 상태에서 어떻게 바르게 자라게 할 수 있습니까? 힘이 듭니다. 뭐 반대로 이제 분재를 같은 걸 만들 때도 마찬가지죠. 분재 같은 걸 만들 때도 어린 그런 자라고 있는, 이제 자라고 있는 나무를 여러 가지 장치를 마련해서 그렇게 이제 모양을 만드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다 자란 나무를 분재로 만드는 경우는 없습니다. 불가능하죠. 저는 이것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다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후에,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 이후에, 믿음의 길에 선 이후에 처음부터 열심히 순종하는 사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 사람은 나중에도 순종을 잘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뭐 이 신앙을, 어, 신앙의 길에 들어섰다 했지만은 여전히 아, 저는 바빠서요, 저는 이것 때문에, 저는 저것 때문에요, 계속해서 우리가 순종하지 않으면은 나중에는 정말 내가 시간이 있고 내가 물질이 있고 내가 모든 것이 다 있는데도 이게 몸에 체득이 되지 않아서, 습관이 되지 않아서 순종이 잘 되지 않습니다. 모든 것들이 다 마찬가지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속담에 그 세 살 버릇 여든까지 간다, 그 이 속담이 있지 않습니까? 이 말은 영적으로도 꼭 맞는 말입니다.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것은 나중에도 어, 할 수 있지만 지금 할 수 없는 것은 나중에도 할 수 없다. 이게 신앙의 원리죠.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가 될 때, 기회가 있을 때, 순종할 수 있을 때 순종하는 삶이 복된 신앙의 삶이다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계속해서 이 기드온을 보게 됩니다. 지난주에서 계속해서 기드온을 보게 되는데, 저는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기드온을 향해서 어, 순종의 사람이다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가 그렇게 순종의 길에서는 어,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어, 하나님은 어, 이 기드온에게 오늘 요구하시는 게 온전한 순종을 요구하시는 걸 보게 됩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은 잘 아는 이야기죠. 우리가 이제 기드온의 이야기에서는 그 가정사, 뭐 집안 이야기를 잠깐 해야 될 것 같은데, 오늘 보면은 이 기드온의 아버지가 요아스라고 나오는데, 이 요아스는 정말 신실한 사람인 것 같습니다. 신실한 사람인데 신실한 믿음의 사람이 아니고 <laughs> 신실한 우상숭배자, 예. 신실한 우상숭배자인 것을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바알과 아세라 목상을 집안에까지 들여서 만들어 두고 거기서 제사를 드리는 정말 골수 우상파였던 거죠. 근데 이제 이 우상이 가만 보면은 기드온의 집만의 우상이 아닙니다. 온 마을 사람들이 섬기는 우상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한마디로 기드온의 집이 신전, 우상의 신전과 같은 역할을 한 것이죠. 왜냐하면 기드온의 아버지의 집의 우상이 회파되었을 때 온 동네 사람들이 난리가 났습니다. 그러니까 그 모든 그 우상들이 온 동네 사람들이, 온 마을 사람들이 다 섬기는 우상이었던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에게 먼저 이 집안의 우상을 제거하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이제 오늘 본문, 오늘 본문 이전에 나온 말씀입니다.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이제 기드온에게 네 손으로 미디안을 이제 쫓아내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사명을 주셨죠. 그러면서 하나님이 기드온과 함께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그 전에 해야 할 일이 있는데 바로 집안의 우상을 제거하라. 외부의 적을 치기 전에, 외부의 그로 공격하는 미디안이라는 적을 치기 전에 내부의 적을 먼저 제거하라. 우상을 먼저 제거하라라는 그런 명령을 하셨습니다. 근데 우상을 제거하라라는 명령을 받았지만은 이게 이제 말처럼 쉬운 것이 아니었습니다. 기드온도 아마 모르긴 몰라도 그 아버지의 집에 있는, 자신의 집에 있는 우상을 섬기는 자였을 것입니다. 그리고 아버지, 온 마을 사람들이 다 그 우상을 섬기고 있는데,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은 이십칠 절에 쭉 보면은 기드온이 이제 사람들의 눈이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어 이제 순종을 해야 되는데 감히 낮에는 그 순종을 할 수가 없어서 엄두를 내지 못하고 그 말씀에 순종을 해야 되는데 낮에 하기엔 너무나도 두렵고 떨렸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에게 어, 네가 이렇게 하면은 내가 뒤를 봐주겠다, 뭐 그렇게 말씀하셨습니까? 네가 우상을 다 정리하면은 내가 사람들이 너를 공격하지 못하도록 해주겠다, 이런 약속의 말씀 같은 거 하지 않으셨습니다. 용기를 주는 말씀 그런 거 없었습니다. 그냥 다 제거해라, 그렇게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기드온은 열 명의 종들을 데리고 밤에 이제 몰래 가서 그 일을 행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도 기드온이 참 그런 것 같아요. 이 순종을 하되 대충 하는 것이 아닙니다. 대충 우상을 파괴하는 시늉만 한 것이 아니라, 뭐 우리가 이제 이십오 장 이십육, 이십오 절 이십육 절 쭉 어, 읽어보면은 하나님인 하나님은 이제 바알의 제사, 제단, 아세라의 그 목상을 다 찍어서 그 나무로 번제를 드릴 때 번제를 드리라. 아, 아버지의 수소, 둘째 수소를 가져다가 번제를 드릴 때 그걸로 사용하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상을 완전히 제거하라라는 것이죠. 그 하나님의 명령대로 기드온이 철저하게 순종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그런 것 같아요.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들에게, 특별히 당신이 정말 쓰시고자 하는 사람들에게는 시대를 막론하고 이런 순종을 요구하십니다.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한다는 것 결코 쉬운 일이 아니죠. 그래도 순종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내게 어떤 미션을 주셨다, 내게 사명을 주신 것 같다, 말씀하신다, 순종하러 가신다 라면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사명, 그것은 정말 기쁨으로 순종함으로 감당해야 됩니다. 왜요? 아무나에게 하나님은 그런 것 주지 않습니다. 지금 기드온에게 찾아오신 하나님, 기드온이 이렇게 조금 뺄 때, 못하겠다 할 때 다른 사람에게 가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그를 붙들어 쓰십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찍었다라고 하면은 빠져나갈 생각을 안 하셔야 됩니다. 그냥 처음부터 하나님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게 어, 우리가 가져야 될 모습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어떤 용기 혹은 호기로 표현되는 것이 아니라 순종으로 표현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베드로를 한번 보십시오. 베드로가 어떻게 말했습니까? 제가 죽을지언정 주님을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호언장담했죠. 이 소리를 들은 제자들이 막 속이 다른 제자들이 부글부글 끓었습니다. 아니, 저는 좋은 이야기는 지만한다. 이렇게 질투하며 어, 정말 대단한 믿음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됩니까? 여종 앞에서, 작은 아이 앞에서 나는 저 사람을 모른다. 저 사람을, 예수님을 저주하고 돌아서는 그런 베드로였습니다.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예수님이 뭐, 야, 내가 오늘 죽을 텐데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대단한 그런 믿음을 드러낼 테니 너희가 잘 봐라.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습니까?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도 기도는 하셨습니다. 그러나 묵묵히 조용히 순종하시되 끝까지 십자가에 죽으시기까지 순종하는 분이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의 믿음의 모범이 되시는 거죠.
하나님 우리에게도 이런 믿음을 요구하십니다. 뭐 죽으라고 이야기하시는 건 아니고요. 예수님처럼 그래 십자가에 죽어라 라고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온전히 우리가 순종하길 원하시죠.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깨닫게 하십니다. 어, 깨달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들린 것 같은데 순종 안 하면은 기도할 이유가 없잖아요. 말씀을 들었는데 말씀을 읽을 때 하나님께서 깨달음을 주십니다. 순종해야죠. 말씀을 또 들을 때 우리 또 성도들과의 어떤 교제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시고 그것을 순종하기를 원하십니다. 마음을 주시는데 계속해서 머뭇거리고 주저앉으면은 그것은 불순종입니다. 즉각적으로 순종하는 모습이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주님이 말씀하실 때 순종하십시오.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들을 때, 말씀을 읽을 때 어떤 것든 상관이 없습니다. 정말 십 퍼센트만, 내가 십 퍼센트만 온전히 순종해도 우리 인생은 달라질 것입니다. 내가 그 십 퍼센트만 말씀 앞에 온전히 나아가도 정말 우리 가정이 변하고 우리 자녀가 변하고 여러분 우리 교회가 더 나아가서는 이 지역, 우리 나라 민족이 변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정말 그리스도인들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순종하게 되면은 하나님이 이 땅까지 변화시켜 주실 것입니다. 우리 모든 변화의 시작은 우리 한 사람, 나 한 사람에게서 시작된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또 계속해서 우리가 말씀을 통해 보는 것은 순종에는 이제 순종을 하게 되면 여러 가지 결과가 따라오게 됩니다. 이 기드온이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할 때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해서 집안의 우상들을 다 제거를 했죠. 그럴 때 두 가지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이제 오늘 말씀에서 보는 바는 두 가지입니다. 먼저는 그에게 핍박이 찾아왔습니다. 이십팔 절에 보게 되면은 성읍 사람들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이제 그 문안 인사를 하러 온 거죠. 신께, 자신들의 신께. 모르겠습니다. 우리처럼 새벽 예배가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와서 아침부터, 정말 아침 일찍부터 우상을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와보니까 이제 난리도 이런 난리가 없는 거죠. 바알과 아세라의 목상이 파괴되고 번제의 어떤 그 땔감으로 이 쓰인 것을 보게 된 것입니다. 그들은 서로 수소문합니다. 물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건가? 누가 이런 일을 했는가? 쭉 수소문하다 보니까 어, 이 우상을 모신 집안의 아들, 그 기드온이라는 이 청년이 이 일을 행한 것입니다. 그것을 알게 되고 그를 죽이려 합니다. 여러분, 참고로 지금 이들은 누구입니까?
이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이방 민족이 아니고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타락을 하고 있는지, 타락의 극치를 달리고 있는지, 지금까지 그들을 인도하신 하나님, 지금까지 그들에게 역사하신 하나님은 깡그리 다 잊어버리고 그 하나님을 위해서 일어난 기드온, 그 하나님을 위해서 그 우상을 다 어, 멸한 그 기드온을 이제는 죽이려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순종할 때 좋은 결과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여러 가지 핍박 또 반대의 상황에 부딪히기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말씀에 순종하여 복음을 전하면, 우리가 전도를 하면 사람들이 다 환영을 합니까? 환영을 한 사람들은 거의 없습니다. 우리를 때로는 벌레 보듯하게 볼 때도 있습니다. 제가 우리 방학 전에 이제 두어 번 전도를 나갔을 때 이제 전도지를 이제 전도 물품을 주면, 주면서 이제 복음을 간단하게 복음 전하는데 분명히 이쪽으로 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쪽으로 통과하고 제가 있는 곳을 통과해야 되는데 오다가 샛길이니까 그쪽으로 빠져버린 거예요. 분명히 이쪽으로 지나갈 사람인데 그것을 보겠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어, 그런 경우를 어, 아마 당해 보셨을 겁니다. 이제 저희가 전도 조끼를 입고 있으니까 그 전도 물품 나눠주니까 그게 싫다는 겁니다. 자기가 좀 돌아가더라도 그것을 부딪히기 싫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런 모습입니다. 또한 우리가 여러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봉사하면 우리가 늘 아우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아, 잘하셨습니다. 칭찬만 있는 것도 아닙니다. 뭐 교회같이 참 말이 많은 것도 없잖아요. 그죠? 우리 모두는 다 죄인들이고 또 교회는 죄인들이 모이기 때문에 참 말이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그 결과가 때로는 내 생각과 내 뜻대로 나타나지 않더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렇게 순종하는 것이 진짜 순종입니다. 여러분, 다니엘에 보면은 이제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있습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죠. 그들이 순종해서 하나님을 섬길 때 우상을 앞에 절하지 않고 하나님을 섬길 때 하나님이 그들을 다 어, 이렇게 표현하는 것보다 그들에게 좋은 일만 있었습니까? 아니죠. 어, 물론 그들을 하나님께서는 나중에 그들을 지키셨지만은 그들이 순종했기 때문에 풀무불에 들어갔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했는데 죽음으로 내몰린 것입니다. 사지로 내몰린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 앞에 말씀을 순종하며 지키는 그 삶, 하나님은 그들을 기뻐 받으시고 선한 길로 인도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다니엘서에는 결과가 좋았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어떻게 합니까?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이 우리를 살려주실 건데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그건 무슨 뜻이겠습니까? 내가 죽더라도, 내가 죽더라도 하나님 앞에 순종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가 가져야 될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또 순종할 때 보니까 이 기드온의 아버지가 변화되었습니다. 즉 순종하면은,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면 주변이 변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기드온의 순종은 결국에 이제 마을 사람들로 하여금 분노하게 만들었습니다. 어제 이제 기드온과 그의 가족들, 어쩌면은 자신들이 살고 있는 그 터전에서 추방당할지도 모르죠. 쫓겨날 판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그 그들이 섬기는, 마을 사람들이 섬기는 신을 그렇게 회파했으니 이제 추방당하고 어떻게 보면 또 죽음을, 죽임을 당할지도 모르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그 순종의 결과가 꼭 나쁜 결과만 가져온 것은 아닙니다. 놀랍게도 이 기드온의 아버지 요아스가 변했죠. 요아스가 변했습니다. 기드온에게 있어서는 이것이 어쩌면은 어, 대단한 어떤 힘이죠. 힘이, 힘을 이제 받게 되는 것입니다. 마치 천군 만마를 얻은 것과 같다라는 것이죠. 저는 이제 이 부분을 쭉 읽을 때 처음에는 이제 기드온의 아버지가 그 부정, 아버지에 대해 아버지로서의 그 정 때문에 어떻게든 기드온을 살려야 되겠다, 그 마음 가운데에서 기드온을 이제 변호하고 변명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아들이 죽게 되는 그 상황을 막아야죠. 이 아버지로서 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해서 그랬다라고 생각하는데 자세히 살펴보면 그것이 아닙니다. 결국 기도 요아스는 이 아들 기드온의 행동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부끄러움을 느꼈던 것이죠. 그가 기드온의 행동을 변론하며 한 말을 한번 보십시오. 삼십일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요아스가 자기를 둘러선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바알을 위하여 다투느냐? 너희가 바알을 구원하겠느냐? 그를 위하여 다투는 자는 아침까지 죽임을 당하리라. 바알이 과연 신일진대 그의 제단을 파괴하였은즉 그가 자신을 위해 다툴 것이니라 하니라. 지금 요아스가 아이고 우리 아들이 철이 없어서 그래요. 한 번만 좀 봐주세요. 제가 다시 원상복구 해놓을게요. 이런 식으로 말한 게 아닙니다. 이 말의 요지가 무엇입니까? 바알이 만일 참신이면 자기 단을 파괴한 기드온을 바알이 죽일 것이다. 너희들이 안 죽여도 바알이 알아서 죽일 것이니까 어, 너희들이 그렇게 할 필요가 없다. 그러나 어, 바알이 살아있는 참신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바알은 아무것도 못하고 있다. 스스로 변론할 수도 없고 자기에게 해를 입힌 사람을 죽일 수도 없다.
기드온의 아버지가 이제서야 바알이, 이 우상이 참 신이 아닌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기드온의 순종과 믿음이 기드온의 아버지를 변화시키고 그 가족을 변화시킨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온전히 순종함에 따를 때 다른 사람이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특별히 이제 가족, 늘 함께 있는 가족, 또 가까이 있는 사람들은 더 많이 영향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다운 말과 행동할 때 분명히 주위 사람들이 변화를 받습니다. 뭐 눈에 드러나는 것은 아니겠죠. 확 드러나는 것은 드뭅니다. 그러나 우리가 정말 주님의 자녀로서 그 말과 행동을 할 때 이 뭐라 그럴까요? 가랑비에 옷 젖는 식으로 그렇게 그것들이 영향을 끼치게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식으로든 분명히 영향을 끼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의 말, 우리의 말과 행동이 달라질 때 우리의 뭐 남편, 아내, 자녀, 이웃, 그 모든 영향력이 그들에게 흘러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때로는 우리가 이 복음을 들고 예수님을 예수 믿으세요라고 하는 말보다 평소에 보여주는 그 언행이, 여러분 우리가 이 주변에서 지금 여러분 대부분 막 몇십 년씩 오래 살지 않습니까? 주변의 사람들 다 알고 있는데 그 사람 중들 중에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뭐 그들을 우리가 다 전도해야 되겠지만은 때로는 전도지를 주면서 예수 믿으세요 하는 이 말 한마디보다 평소에 우리가 그들에게 보여준 그 말, 착한 말, 행동 하나가 더 큰 호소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누군가는 우리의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순종을 보면서 변화되어 하나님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어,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이제 이후에 기드온의 이야기는 승리의 이야기죠. 물론 나중에 이제 기드온이 사사로서 제대로 처신하지 못한 사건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그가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할 때 하나님은 그와 함께 하셨고 그에게 큰 승리를 허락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서 우상이 제거되고 정말 우리의 영이 주님을 향하고 주님께 순종할 때 우리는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순종할 때 때로는 핍박이 오고 또 어려움을 당하기도 하지만, 그러나 또 우리의 순종을 통해서 주변에 우리의 가족이, 주변이, 이웃이 변한다라는 사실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이 시대에 찾으시는 사람, 어떤 사람이겠습니까? 뭐 우리가 가진 것이 많아서 많은 헌금을 내는 사람, 또 재능이 많아서 정말 이런저런 재능을 가지고 섬기는 사람, 그런 것도 좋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찾는 사람은, 더 중요하게 찾는 사람은 결국에는 뭐 가문 좋고 학벌 좋고 뭐 팔방미인 이런 것이 아니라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 그 사람을 찾으십니다. 하나님이 순종, 하나님이 찾으시는 순종한 사람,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으로 깨우치심이 감사를 드립니다. 순종의 사람 기드온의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제 큰 일을 행하실 터인데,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그렇게 믿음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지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순종할 때 핍박이 오지만은 또 순, 순종할 때 또한 주변이 변하다라는 것을 기억하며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순종으로 말미암아 주님이 또한 아버지 영광 받으시고, 또 우리의 순종을 말미암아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인생이, 우리 주변이 변한다는 사실로 기억하며 나아가는 주의 백성들에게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한 주님 앞에 순종으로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들로 우리를 삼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